안녕하세요. 나도사장님 온라인 창업박람회 십오 회차를 소개하게 된 엔씨에스 기업형장 교수 조강훈입니다. 십오 회차 주제는요, 가화만사성 부업투자입니다. 부업투자는 본업 외의 여가 시간을 이용해 갖는 직업을 말하는데요. 현재 직장인 열 명 중 한 명꼴로 부업투자를 하고 있고요. 일곱 명, 일곱 명은 부업투자에 대한 의사가 있다고 합니다. 요즘 떠오르는 부업투자, 부업투자를 위한 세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안정성, 운영 효율성, 수익성입니다. 세 가지 포인트의 유망한 브랜드를 나도사장님 창업박람회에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화만사성 부업투자 마리웨일 마카롱입니다. 구백 원의 성공신화 오천구백만 원의 연봉 일억 원 주인공이 당신도 될 수 있습니다. 마카롱, 달콤하고 아름다우며 독특한 식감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충분한 매력 덩어리죠. 특히 커피와의 조화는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런 비싼 고급 디저트 마카롱을 저렴, 저렴한 가격에 본질을 잃지 않은 맛으로 대중화를 실현했습니다. 음료 및 푸드 제조 공간의 효율성으로 동선도 확실히 만들었고요. 고객에게 수제 디저트에 대한 신뢰와 보는 재미도 선사했습니다. 마리웨일 마카롱, 지금 바로 상담해보세요. 가화만사성 부업투자 마마주스입니다. 엄마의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긴 신선한 생과일 주스와 명품 유기농 커피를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게 두 마리 토끼를 잡았습니다. 마마주스는 정직합니다. No 재생원료, no 지엠오, no 색소, no 방부제를 선언합니다. 스페인에서 청정 과일을 직접 대량 수입하여 가능한 일입니다. 마마주스는 수익성이 높습니다. 원가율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타 브랜드와 비교할 수 없는 마마주스만의 원가율 사십 퍼센트 확정 보장제를 실시합니다. 마마주스는 성공 창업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프로모션과 운영 노하우로 가맹점의 성공을 아낌없이 지원하겠습니다. 가화만사성 부업투자 칠 번가 피자입니다. 유명 대기업 프랜차이즈조차 폐업이 속출하고 수명이 짧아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시대에 칠 번가 피자는 피자 업계뿐만 아니라 외식업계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이십 년간 폐점률 영 퍼센트에 가까운 진기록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근본이 다른 맛의 비밀은 구십칠 년부터 건강한 피자를 만들기 위한 정도의 길에 있는데요. 열 가지 건강한 곡물을 사용하고 흰빵보다 더 쫄깃쫄깃하게 맛있는 피자를 만드는 곡물 도우, 엄선된 신선한 토마토를 원재료로 한 건강한 토마토 소스, 자연산 치즈만을 사용하는 고집, 이런 칠 번가의 생각에 본사의 체계적인 지원 시스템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꾸준한 아이템을 원하신다면 칠 번가 피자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가화만사성 부업투자 행컵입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컵밥, 컵 파스타, 그리고 행컵만의 독특한 떡볶이인 행떡을 판매하는 중소형 한국식 패스트푸드를 지향하는 브랜드입니다.
열두 평 기준으로 이천오백에서 삼천만 원의 소자본 투자, 본사에서 직접 발로 뛰는 상권 분석, 초보자도 쉽게 배우는 레시피 매뉴얼, 맛의 표준화를 위한 전용 소스와 젊은 감각의 트렌드의 마케팅, 이 다섯 가지는 행컵만의 기준으로 허황된 대박을 쫓는 창업이 아닌 실패하지 않는 안정적인 수익형 창업을 도와드리는 의지입니다. 가맹점주님과 한 발 한 발 우직하게 걸어나가려는 행컵, 나도사장님 홈페이지에서 프로모션을 확인해보세요. 가화만사성 유망부업 투자 아이템을 설명해드렸습니다. 나도 사장님은 여러분들의 창업을 위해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조강훈이었습니다.